안녕하십니까. 1월 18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공수처가 어제 오후 끝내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우두머리로 몰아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공수처는 예상대로 관할법원인 서울중앙지법이 아닌 서울서부지법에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민주당과 결탁한 공수처는 현직 대통령을 몰아내기 위해서 온갖 불법들을 동원했고 국민들은 이에 맞서 지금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광화문 집회는 아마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 것이고 서울 서부지법 앞에는 어제 낮부터 엄청난 지지자들이 몰려들어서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밤을 새워서 윤석열 석방을 외치면서 영장 기각을 촉구했습니다. 서부지방법원이 있는 마포가 지역구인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도 찾아와서 힘을 보태기도 했습니다. 유튜브 파파존 TV 영상인데 자정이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영상 잠깐만 보시겠습니다.
아, 예.
오늘 광화문과 서부지법에는 아마 사상 최대 규모의 인파가 몰려들 것입니다. 차은경 판사가 깜짝 놀라서 영장을 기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영장실질심사는 오늘 오후 2시로 지금 예정돼 있으며 결과는 아마 빠르면 오늘 밤이겠지만 아마 내일 새벽이 되어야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일단 실질심사에 참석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만약에 구속영장을 발부할 경우에 서울중앙지법에 구속적부심을 청구해서 직접 참석해 그때는 직접 참석해서 변론한다는 방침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영장실질심사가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렸으면 직접 출석할 예정이었는데 관할 법원을 무시한 서부지법에서 열리는 불법 영장실질심사에는 참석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공수처가 지금 끊임없이 서울 서부지법을 고집하는 것은 좌파들의 소굴인 서부지법이 구속영장 발부 가능성이 그만큼 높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영장 쇼핑을 하고 있는 것이죠. 판사 쇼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좌파들이 서부지법을 통해서 현직 대통령을 구속시키고야 말겠다는 음모를 완성시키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체포영장을 발부했던 이순형이나 신한미 영장전담 판사가 구속영장을 심사하게 될 경우 판사 기피 신청을 하려 했는데 주말인 관계로 당직 판사인 차은경 부장판사가 윤 대통령의 구속영장실질심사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차은경 판사는 일단 좌파 판사들 모임인 우리법연구회나 국제인권법연구회 소속은 아닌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심하지 못할 것이 윤 대통령에 대한 2차 체포영장을 발부했던 신한미 판사 역시 우리 법이나 국제인권법 소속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얼마 전까지 서부지방법원장이었던 정계선 헌법재판관, 좌파의 서부지법의 좌파 두목이었죠. 정계선 헌법재판관이 영장전담 판사로 발탁했을 때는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이런 지적이 있었는데 역시 신한미 판사도 체포영장을 발부했었습니다. 차은경 판사는 아직 성향은 제대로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68년생이고 특이하게 법대 출신이 아니고 이화여대 경제학과 그리고 이화여대 대학원 경제학 석사를 받았고 국책연구기관 연구원을 하다가 사법시험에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법무법인 세종에서 변호사 활동을 하다가 판사로 임용된 지 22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아니, 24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차은경 판사가 내렸던 판례로 볼 때는 이재명의 오른팔이죠. 최측근 정진상의 구속영장 적부심을 기각시켜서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라, 이렇게 판결을 내렸던 부분이 눈에 띄는데 그 외의 재판은 그렇게 눈에 떠이는 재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윤 대통령의 영장을 기각한다, 이렇게 장담할 수는 없죠. 다만 이순영이나 신한미 판사가 영장심사를 할 때보다는 그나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으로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상적으로 법리만으로 따진다면 100% 기각될 사안이지만 이번 심사는 법률 심사라기보다는 철저하게 정치 재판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정치 재판이라면 지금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50%에 육박한다는 점을 감안해서 뭐 기각시켜주면 좋겠지만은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볼 때는 그렇게 유리한 상황은 못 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지난번 신한미 판사가 2차 체포영장을 발부하면서 형사소송법 110조와 111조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 이런 단서조항을 포함시키지 않았듯이 차은경 판사도 조금이라도 법리적으로 판단하려고, 법률적으로 판단하려고 노력을 한다면 기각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법원 내부 게시판에 공수처의 대통령의 내란죄 혐의에 대한 수사권이 없다, 이런 주장의 글이 올라오고 동의한다는 판사들의 댓글이 줄줄이, 줄줄이 달리고 있어서 차은경 부장판사의 결정에 영향을 끼칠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어 보입니다. 대법원 재판연구관인 백지혜 판사가 최초 글을 올린 주인공입니다. 백지혜 연구관은 17일 법원 내부망인 코트넷에 공수처에 수사권이 있나? 이 부분에 대해 아직 어떠한 분도 말해준 적이 없는 듯하여 묻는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공수처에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는 주장을 공개적으로 한 것입니다. 백 연구관은 결국 헌법 제84조의 내란 또는 외환죄에 해당하지 않는 직권남용죄로 수사할 수 있는지 여부, 공수처법 제2조 4호 라목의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그 고위공직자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죄로서 해당 고위공직자가 범한 죄에 해당하는지 여부 등 이 두 가지 공수처의 수사권과 관련한 쟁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적인 이해로는 재직 중 소추가 불가능한 직권남용죄 등으로 적어도 강제수사는 어렵다고 할 것이다. 만약 강제수사가 가능하다고 한다면 강제수사의 시한 등으로 실질적으로 재직 중 소추가 불가능하다는 헌법 제84조와 충돌돼 강제수사 자체가 실효성이 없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백지혜 연구관은 특히 직권남용죄가 내란죄에 흡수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경우 이는 관련 범죄의 명목으로 공수처의 권한이 아닌 내란죄를 수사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점에서 본말이 전도된 논리가 아닐까 생각한다라고 부연했습니다. 그러면서 법원이 그동안 쌓아왔던 절차에 관한 논의들이 소중히 지켜지길 바란다고도 말했습니다. 서부지방법원의 체포영장 발부는 문제가 있었고 따라서 구속영장이 발부돼서는 안 된다, 이런 주장을 한 것입니다. 백연구관의 글에는 다수의 기명 댓글도 달렸습니다. 성금석 부산지법 부장판사는 대통령에 대한 형사불소추권은 기소만이 아니라 수사에도 적용된다고 봐야 한다. 그래야 공소시효가 정지되는 효력과 일맥상통하게 된다. 결론적으로 공수처는 대통령에 대한 요즘 문제되는 사안에 대해 수사 및 기소권이 없다고 봐야 맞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김광진 대구지법 부장판사도 이 기회에 누군가는 큰 용기를 내어서 전반적인 국가안보체계나 헌법재판소법 제32조의 체계적 지위를 포함한 헌법재판 절차까지 아우르는 사법 절차에 관해 깊은 고민과 연구를 해주었으면 좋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법원 내부에서조차 이런 문제들이 제기되는 사안에 대해서 차은경 판사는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차은경 판사의 결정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좌우됩니다. 만약에 차은경 판사가 영장을 기각할 경우 지금까지 공수처가 그 난리를 쳤던 것이 모두 헛짓거리가 되고 대한민국은 빠르게 정상화의 길로 접어들게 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재판에도 당연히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차은경 판사가 법률대로만 판단을 하면 대한민국을 구한 판사로 기록될 것이지만 정치적인 판결을 내린다면 정반대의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한편 어제 윤 대통령은 변호인단을 접견하고 난 이후 SNS에 옥중 편지를 올렸습니다. 40년 지긴 석동영 변호사는 서울구치소에서 윤 대통령을 접견한 뒤 대통령은 잘 계신다. 구금됨으로 인해 말할 수 없는 불편한 위치에 있지만 이런 일은 대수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대통령 체포가 가져올 부정적인 여파를 많이 걱정하고 계신다라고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옥중 편지는 길지 않은 내용이니까 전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금 불편하기는 하지만 저는 구치소에서 잘 있습니다. 대통령 취임부터 3.1절, 대통령 취임사부터 3.1절, 광복절 기념사, 대국민 담화 등 그동안 국민들께 드렸던 말씀들을 다시 읽으며 마음을 가다듬고 지나온 국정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추운 거리로 나와 나라를 위해 힘을 모아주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애국심에 감사드립니다. 짧지만 강경한 문장이었는데 아마 지지자들은 이 편지를 접하고 윤 대통령을 지켜야 되겠다는 투지가 더욱 불타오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